더 나은 내일을 위해 달리는 켈로그의 이야기. 켈로그는 지금까지 끊임없는 기부와 지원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 지속적으로 사회에 공헌하고 있어요. 켈로그는 단순한 식사가 아닌 풍요로움과 만족감을 주고 모두의 식탁에서 더 나은 미래와 세상을 위해 힘써왔는데요. 지난 115년 동안 지구와 소비자를 위해 건강한 식품을 만들어온 켈로그의 진심이 담긴 사회공헌 활동에 대해 알아볼까요? 1988년 경북 청도 농가에서 수확한 현미로 통곡물 현미 시리얼을 개발한 이래 우리 현미 농가 돕기, 건강한 땅, 건강한 쌀 캠페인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또한 전체 농가를 대상으로 토양보존 교육을 실시하고 땅을 비옥하고 지속 가능하게 만드는 볏짚 환원 등 다양한 활동을 진행하고 있어요. 앞으로도 켈로그는 지속적으로 농업 교육을 제공하고 농가의 환경 개선과 보존, 관리를 도울 예정이랍니다. 농심켈로그는 더 나은 내일을 위해 제품 지원과 봉사활동을 이어왔는데요. 어떤 활동을 통해 더 나은 내일을 위해 걸어왔는지 알아볼까요? 세계 식량의 날을 맞이해 켈로그 프로모션 제품을 구매하면 동량의 제품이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을 통해 자동으로 기부하는 프로그램을 마련했어요. 아이들의 건강한 놀 권리를 위해 체험형 놀이 행사를 진행하고 시리얼 선물 세트를 제공하며 아이들의 건강한 놀이 활동에 동참했어요. 또한 청소년들의 우울증이나 자살 예방을 도울 수 있는 미술 심리치료 활동과 32,000인분의 시리얼을 지원하기도 했고요. 어린이들의 건강한 삶을 위해 켈로그의 제품을 지원하고 보육원 봉사활동을 통해 사회공헌에 힘써왔습니다. 또 코로나19를 위해 켈로그 제품을 지원하고 덕분에 챌린지에 참여하는 등 긴급구호 식품 지원 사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했습니다. 켈로그는 우리 지구 보살피기를 주요 기업 가치 중 하나로 삼고 일회용품 줄이기, 텀블러 사용하기 등 실질적으로 환경보호에 동참할 수 있는 일들에 적극 앞장서고 있습니다. 켈로그의 적극적인 CSR 활동은 많은 기관에서 인정받고 있죠. 더 나은 나와 우리의 미래를 위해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켈로그가 되겠습니다.